오십 대 못하는 거 말고 이것부터 꺼내세요. 오십 대가 되면 누구나 한 번쯤은 자신을 돌아본다. 나는 왜 저 사람처럼 못할까? 이 나이에 새로 시작해도 될까? 이런 생각은 자연스럽지만 오래 붙잡고 있으면 삶을 무겁게 만든다. 중요한 건 못하는 것이 아니라 잘하는 것이다. 성공한 많은 오십 대들은 자신에게 없던 능력을 채우려 애쓰기보다는 이미 있는 장점을 꺼내서 발전시키는 데 집중했다. 박진수 씨가 명 오십일 세는 퇴직 후 새로운 직업을 찾으려 고민하다 자신이 수십 년간 해온 발표 자료 정리를 떠올렸다. 나는 창의적인 건 약하지만 정리하고 설명하는 건 누구보다 잘했죠. 그는 이 능력을 살려 강의 보조 콘텐츠를 만드는 프리랜서로 일하게 됐고 지금은 후배들 사이에서 정리의 신으로 불린다. 비교는 불필요한 좌절만 남긴다. 오히려 자신이 무엇을 잘했는가에 집중할 때 그 답은 이미 마음속에서 준비되고 있다. 오십 대 이후의 삶은 경쟁이 아니라 발견이다. 지금 당장 당신 안에 그것부터 꺼내보자.